일격 21번째 시간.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소류지를 찾아와 대물 붕어와의 만남을 기대해 보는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한참 무덥던 여름이 조금씩 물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초가을 시즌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해가 떨어진 이후에 심야 시간대는 20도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긴 옷을 입고 낚시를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이제 한 서너 번 정도 이제 조금 큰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한방토 위주로 이제 낚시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경북에 있는 소류지를 찾아서 다만 한 마리라도 좋은 붕어 만나보고 싶어서 여기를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곳은 배스가 많이 있는 개체수가 좀 많은 그런 곳이고요. 야트막한 야산이 사방을 둘러싸여서 바람도 없고, 그리고 또 아직까지는 많은 조사님들이 찾지 않는 곳이라 좀 여유롭고 조용하게 낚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진행은 자리 옮겨서 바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소류지를 찾아와 서둘러 자리를 잡고 대편성에 들어갑니다. 처음 찾아온 곳이라서 기대와 설렘이 가득한 가운데 붕어와의 조우를 꿈꾸며 낚시를 서두릅니다.
네, 오늘 이제 세팅을 다 마쳤고요. 이제 대편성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좌우측에 2830 좀 짧은 데를 시작을 해서 제일 긴 데는 50대까지 총 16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여기가 기본 수심이 짧은 데도 2m 한 3, 40이 나오고요. 중앙 부분으로 나갈수록 3m 20까지 그렇게 이제 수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긴 데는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최소한 이제 마름을 작업을 별도로 하지 않고 기존에 뚫려 있는 이런 포켓에 근접을 해서 마름 라인을 따라서 대편성을 좀 했습니다.
왼쪽은 뭐 부들, 떼짝, 뭐 줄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육초지대고요. 오른쪽은 보기 좋게 이제 수몰나무가 몇 그루가 이제 잠겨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 정면은 마름과 군데군데 또 불의 옥잠이 섞여 있는 그런 형상이고요. 뭐 저수지 전체가 한 80% 이상은 다 거의 마른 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수심대가 생각보다 많이 좀 깊은 편이고요. 사실은 이제 여기 와서 도착을 해서 이제 포인트를 좀 돌아보는데, 마음에 드는 곳은 사실은 상류 지역이었습니다. 적당한 수심을 보이고 있었고요. 물색도 조금 더 좋아 보였고요. 근데 이제 그쪽에서는 이제 자리한 조사님들이 계셔서 그 옆에서 뭐 촬영을 한다고 해도 뭐 촬영 시에 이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뭐 조명이나 소음 때문에 이제 피해를 드릴까봐 제가 지금 앉은 곳은 물이 빠져나가는 무너미 물통 쪽에 앉았습니다. 나름대로 뭐 수심대가 좀 깊은 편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뭐 수초 형성이 잘 돼 있는 그 대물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배스 개체수가 좀 많은 곳이고요. 그래서 이제 미끼를 원래는 제가 이제 이런 배스터에서는 옥수수 미끼를 주로 활용을 하는데요. 이 현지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저께까지 좀 비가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뭐 샘물, 찬물 좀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은 심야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일단 글루텐으로, 어분 계열의 글루텐으로 한번 공략을 해 보고요. 그 반응을 좀 지켜보고, 새벽 시간에는 아무래도 좀 찬물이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새벽에는 또 대여섯 대는 또 준비해온 지렁이로 그렇게 좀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뭐 지금 시간이 좀 5시가 조금 못 됐는데요. 얼른 가서 저녁 식사 마치고 돌아와서 케미 끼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붕어를 유혹하기 위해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해 케미라이트를 밝혀서 저녁 낚시를 준비합니다. 16대의 낚싯대를 다 준비하고 나니 시간이 꽤나 흘러가는군요.
예, 지금 이제 저녁 식사를 마치고 자리에 들어와서 이제 저녁 낚시를 대비해서 지금 케미를 다 이제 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글루텐 낚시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대당 한 서너 번씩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좀 약간의 집어를 좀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1시간 반, 2시간 간격으로 계속 밑밥을 교체해 가면서 뭐 10시, 11시까지는 그렇게 이제 좀 반응을 지켜보려 합니다.
원래 한여름 낚시에서는 바닥 수온이 좀 좋을 때는 옥수수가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새물이 좀 들어왔던 직후라 옥수수보다는 그루텐이 좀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 그루텐을 시작을 하게 됐고요. 여기는 이제 오늘은 소개받은 지인과 같이 동출을 해서 그 최상류 쪽에 이제 한 분이 이제 저 지인분이 낚시하고 계시는데, 그분도 여기를 자주 찾는 분이 말씀하시기를 그래도 옥수수보다는 그루텐의 입질이 좀 빠르더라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기가 처음 하는 낚시터다 보니까 평소보다는 이제 한두 대 더 이제 세팅을 하긴 했는데요. 일단 좀 많은 대수 낚싯대 깔아놓고 그루텐 낚시하기가 좀 버겁긴 한데, 하여튼 초저녁 낚시 좀 집중해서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상 예보에도 없던 비가 제법 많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비가 내려서 당황스럽기도 하고 이 시즌에 내리는 비가 별로 반갑지도 않은데요. 오늘 이 비가 조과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걱정이 앞섭니다.
이제 케미 불이 발깔 정도로 지금 이제 어둠이 슬슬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 기온이나 바람이나 낚시하기엔 지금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요. 다만 지금 한 3, 40분 간격으로 비가 오락가락 내리고 있는데, 사실 이 시즌에 이렇게 비가 오는 게 결코 좋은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적당히 물이 달궈지고 바닥 수온까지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붕어들도 이제 활성도가 좋아지는데, 이렇게 간간이 내리는 비로 인해서 수온의 변화가 생기면 아무래도 활성도가 떨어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좀 다들 편성해서 나름 이제 그루텐으로 지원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하는 지원 낚시니만큼 좀 부지런히 해서 초저녁에 한두 번 정도 입질을 좀 볼 수 있도록 이게 한번 집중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지 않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 초저녁에 붕어의 입질을 오기를 기대하며 집중해서 낚시를 합니다. 소류지에 완전히 어둠이 깔리고 나서는 비가 내리고 그치기를 반복합니다.
지금 초저녁 낚시를 시작한 지 지금 한 2시간 가까이 되고요. 이제 완전히 어둠이 내려서 이제 찌불이 완전 선명해졌습니다. 일단 글루텐으로 다 미끼를 달고 공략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입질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기상 예보를 확인을 해봐도 비가 잡혀 있지 않은데 비교적 지금 비가 좀 굵어지면서 생각지 않게 지금 비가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오는 비가 조과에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은데요. 요 정도 내리다 그치면 크게 상관없겠지만 좀 많은 양으로 내리게 되면은 좀 약간 기대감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앞으로 초저녁 시간, 서너 시간 남았으니까 이제 좀 더 집중해서 그렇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저녁 이후부터 비가 더욱 심하게 내리다가 그치기를 반복하는 가운데 기대하던 붕어의 입질은 전혀 없어서 아쉽기 그지없습니다.
지금 어느덧 시간이 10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이제 미끼 운영을 초저녁부터 그냥 글루텐으로 진행을 하다가 9시경까지 전혀 반응이 없어서 이제 우측에 4대 정도는 좀 지렁이도 좀 교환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베스터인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지렁이에도 배스 입질조차도 없는데 아직 붕어가 안 들어온 거겠죠. 아무래도 초저녁 시간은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고요. 이제 입질이 들어오면은 이제 새벽 시간을 좀 기대해 봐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지렁이를 좀 많이 써서 그렇게 좀 운영을 해볼까 합니다. 낚시를 하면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캠이 꺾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거의 이제 초저녁이 끝나가네요.
16대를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하다가 몇 대는 지렁이 미끼를 달아놔봤지만 지렁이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제 어느덧 초저녁이 다 끝나고 지금 시간이 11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몇 대는 지렁이로 운영을 해서 같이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입질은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한 30분 정도 그 전부터 건너편 도로가 쪽이나 우측 지역에서 간간히 이제 라이징하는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요. 시간이 좀 많이 지나면서 좀 활성도가 나아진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추측을 해봅니다. 지금 밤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이제 겉옷을 하나 더 입고, 그리고 이제 차 한잔 마시고 바로 또 새벽 낚시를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남은 찬스는 새벽 시간, 그리고 아침 해뜰녘이 남았겠죠. 잠시 쉬었다가 다시 또 새벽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해서 밤에는 기온이 많이 내려간 상황에 겉옷을 더 갖춰 입고 다시금 찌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지만 새벽 시간이 흘러가도 찌에는 아무런 미동도 없습니다.
지금 시간이 4시가 다 돼 가는데요. 날씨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좀 한기를 느껴서 제가 이제 상의도 좀 긴팔을 입고 지금 무릎 담요를 하고 지금 낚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반응은 없습니다. 지금 지렁이나 글루텐 혼합을 해서 이렇게 이제 몇 대씩 편성을 했는데요. 잡곡이나 배스나 이런 것조차 지금 붙지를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 낚시란 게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울 때나 더울 때나 돈을 써가면서 사서 고생하는 건데, 이런 기다림 속에서 어쩌다 나오는 붕어 한번 보게 되면 그런 좀 지루했던 시간들이 해소가 되는데요. 그런 기대해 보면서 아직까지 아침까지 시간이 좀 남아 있으니까 이제 긴장 늦추지 않고 좀 더 집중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잡어조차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찌를 오랜 시간 동안 응시하며 낚시를 진행하고 있어서 피곤함이 더욱 심해지지만 그런 가운데 한 번의 붕어 입질이 온다면 그 피로도 한순간에 싹 가시는 것이 또 낚시의 매력이라 생각하며 그 입질을 받기 위해 새로운 미끼도 갈아주며 최선을 다하는 꾼.
네, 지금 거의 11대 정도를 지렁이로 지금 다 교체를 해서 이제 마지막 남은 시간을 좀 노려보고 있는데요. 밤새 기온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지난주만 해도 저희가 여기 물바가지에 물을 떠놓으면 새벽 시간에도 미지근했는데 지금 아예 냉수가 돼서 아무래도 이렇게 담수량이 적은 이 소류지에서 비가 온 직후라 그런지, 그리고 또 이제 일교차도 심하고, 그래서 아마 바닥에 냉수대가 좀 형성이 돼서 붕어들의 좀 활성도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이 저수위일 때 샘물이 들어오는 거랑 이게 만수인 상태에서 또 찬물이 들어오는 거는 좀 차이가 있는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소류지다 보니까 그 외부 환경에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승부수라 그럴까요? 이제 거의 지렁이로 올 교체를 해서 마지막 아침 시간까지 그렇게 좀 집중을 해 보겠습니다.
예상치 못했던 비와의 만남, 그리고 새벽에 큰 일교차가 가져온 수온의 변화가 원인이었던 걸까요? 붕어를 비롯해 잡어의 입질조차도 보지 못했던 밤이 지나가고 소류지의 아침을 맞이합니다. 모든 낚시대의 미끼를 새 것으로 갈아주고 얼마 남지 않은 아침 시간대에 붕어의 입질을 노려봅니다.
이전과 지금 다 비슷한 상황인데요. 지금 16대 다 지렁이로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데, 평소 이 시간대 되면 이 배스터다 보니까 한두 대 정도는 이제 배스가 좀 물고 늘어지고 그런 현상이 있어야 되는데, 배스를 비롯한 잡고기 자체도 지금 활성도가 많이 떨어져서 아침 피딩 타임 때 움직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붕어 역시도 지금 급격한 수온 변화랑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거의 먹이 활동을 안 하고 회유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예상은 이 정도 어제 오전이나 오후 날씨에 보면 그래도 한 두세 번 내지는 한두 번 정도 입질을 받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저녁 시간에 비가 내리면서 이제 날씨가 갑자기 떨어지는 영향도 있을 것 같고요. 아무튼 지금 원하는 붕어는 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만 한 시간이라도 좀 이제 오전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좀 집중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서산 너머로 해가 올라오고 있지만 잡어조차도 지렁이 미끼에 반응이 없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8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 지금 햇살이 조금씩 퍼지기 시작합니다. 보통 때 같으면 이제 제가 있는 자리까지 햇살이 좀 퍼질 텐데 해가 등 뒤쪽에서 올라와서 제 자리까지 완연히 햇빛이 비치려면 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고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전반적인 상황은 미끼도 두 가지 병행해가면서 나름 처음 온 곳이라 집중해서 이제 밤을 새워서 열심히 낚시를 해봤는데요. 근래 들어서 이렇게 잡고기 입질조차 이렇게 못 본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어떤 활성도 문제라든가 외부 기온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시기에 좀 너무 좀 깊은 수심대를 또 선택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다만 조금 더 낚시 진행해 보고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습니다.
밤을 지새우며 붕어의 입질을 위해 최선을 다해 낚시를 했지만 기대감으로 가득했던 낚시가 아쉬움으로 바뀌며 마칠 시간에 다다릅니다.
네, 지인의 소개로 알게 된 곳에서 지인과 이렇게 조용히 즐긴 밤낚시였습니다. 원하는 결과는 얻지 못했는데요. 오늘은 낚시는 여기서 마감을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 누구나 처음 출조지는 기대 반 설렘 반으로 나름대로 자리와 장비 세팅, 낚시 전반적인 걸 평소보다는 조금 더 열심히 하는 편인데요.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는 얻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잡고기 입질조차 보지 못했으니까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좀 아름답게 야산에 둘러싸인 이 소류지에서 오늘은 좋은 시간 보낸 걸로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이제 조만간에 좀 외부 온도나 이런 것들이 좀 안정화되면 다시 한번 개인 낚시가 됐든 방송을 하든 다시 한번 찾아볼 예정이고요.
이제 그러고 이제 며칠 후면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옵니다. 그 명절들 잘 보내시고요. 저는 명절 이후에 또 좋은 곳 선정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